자, 외곽 석점 김용태. 아, 노골 리바운드. 아, 다시 스피드가 땄어요. 리바운드. 자, 김두훈. 김두훈 선수가 조금 터져줘야 되는데. 자, 김두훈. 자, 외곽 서창환 돌파. 골밑 패스. 아, 3 second violation. 아, 빨리 거기서 패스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해결해 줬어야 되는데 너무 양보심이 좀 강했죠.
페가수스 팀 선수 명단 제출해주세요.
자, 역풍의 공격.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역풍 선수들이 벤치 멤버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점을 지금 스피드 선수가 조금 알고서 좀 더 그 약점을 파고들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자, 임금문, 역풍. 자, 커팅. 아, 패스 실책. 지금 볼 keeping이 별로 안 좋았죠, 지금. 자, 이종훈 점프슛. 아, in and out. 아, 이게 너무 들어갔다 나오네요. 자, 다시 역풍 김두훈. 자, 서동석. 자, 박원식과 1대1. 자, 바운드 패스 김영태 석점. 아, 석점슛. 아, 역시 한 방이 있는 선수예요. 아, 다시 역전했죠. 이제 39대 38. 1점 차 리드하고 있습니다. 스피드. 아, 이제 시속 경기로 가고 있어요. 자, 박원식. 박원식 점프슛. 리바운드 한훈식. 아, 커트. 아, 역시 재치예요. 김영태 선수 재치. 예전에 농구만화 슬램덩크에 나오던 송태섭 선수가 했던. 아, 한훈식. 아, hustle play. 자, 임금문. 아, 비하인드 백 드리블. 임금문 언더슛. 아, 노골. 빨리 앞으로 볼을 줘야죠. 다시 김두훈. 김두훈 점프슛. 아, 성공. 지금 약간 좀 템포 조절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템포 조절. 그렇죠. 타임볼은 역풍. 지금 약간 좀 재정비할 그런 시기가 왔어요. 역풍은. 지금 껐어? 아니면? 이제 거의 지금 첫날 이제 거의 한 중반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다음 경기를 알려드리면 저희 경기는 이제 저녁에 바이에타랑 다시 또 역풍 경기가 중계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경기 9시 홈팀인 GBA와 슬로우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다 전체 한 12경기를 다 찍고 싶지만 약간 그 예산도 약간 문제가 있고요. 여러 가지로 저희도 체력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은 5경기씩 찍을 예정입니다. 자, 다시 역풍 공격. 자, 김태우 다시 top에 박원식. 박원식. 아, 자, 다시 top 박원식. 아우, 파울이랍니다. 파울 콜을 했죠. 아, 지금 약간 지금 거의 한 트리플 수비였는데 그 틈을 파고드네요, 지금. 야, 약간은 조금 좀 무리한 공격이다 싶었는데. 자, 서창환 파울. 아, 너무 바짝 붙으네요. 예. 아, 수비수가 너무 타이트해요, 지금. 저러면 파울 나올 확률이 높죠. 자, 이제 스피드는 팀 파울에 걸렸습니다. 자, 서창환. 자, 임금문. 자, 서동서 선수의 파울. 자, 유니폼을 잡았죠. 자, 몸싸움에서 유니폼을 잡은 서동서 선수. 아, 예, 지금 팀 파울인 줄 알았는데 아니군요. 다음부터입니다. 다음부터. 아, 스피드의 팀 파울이 3개네요. 3개. 다다음입니다. 다다음. 자, 다시 역풍 공격. 자, 안재영. 자, 사이드. 한훈식. 다시 안재영. 박원식. 언더슛! 파울. 아, 자유투를 얻어낸 박원식 선수. 지금 3점 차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이런 자유투를 꼬박꼬박 넣어야 됩니다. 자, 남은 시간은 2분 25초. 자, 자유투 얻어낸 박원식 선수. 자, 1구. 아, 1구 성공. 자, 2구. 넣으면 한 점 차. 아, 노골. 아, 리바운드 한훈식. 저렇게 쳐내는 것도 다 리바운드에 포함되는 겁니다. 자, 박원식 다시 골밑. 한훈식 점프슛. 아이, 노골. 자, 스피드 리바운드. 빨리 볼을 패스해야죠. 앞으로. 자, 김두훈. 자, 김형태. 자, 오픈 석점. 아, 석점슛. 아, 역시 큰형님답게 한 방을 해주네요, 지금. 아, 이 중요한 시점에서. 아, 역풍 안재영. 아, 패스 실책. 아, 지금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는데 너무 급해요, 지금. 자, 이제 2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2분 안쪽으로.
자, 스코어는 이제 5점 차. 스피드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정훈. 자, 외곽 이정훈. 아니, 김영태. 아, traveling violation. 스텝이 먼저 움직였다는 거죠. 자, 이런 턴오버가 나왔을 때 역풍은 득점 찬스를 만들어서 득점으로 연결시켜야 됩니다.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니죠. 자, deny 수비. 자, 임금문 바운드 패스 한훈식 노골. 아이, 파울. 아, 요런 거를 바스켓 카운트로 좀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부터 지금 계속 실패하고 있죠. 자, 아쉽습니다. 자, 서동섭 선수가 5반칙으로 코트를 물러나고 대신 벤치에서 박근호 선수가 들어오겠습니다. 자, 중요한 자유투죠. 아, 1구 성공. 자, 2구까지 넣으면 석점차. 남은 시간 1분 20초. 자, 박원식. 아, 2구도 성공. 자, 이제 석점차니까 실책 하나가 곧바로 패배와 직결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은 그걸 잘 인지해야 돼요. 자, 스피드는 이제 거의 뭐 시간을 다 활용하겠죠. 자, 김영태 외곽, 이정훈, 다시 서창환. 아, 스틸! 자, 김영태, 아, 슛 실패. 아, 같은 편인데. 아, 같은 편인데. 지금 소통이 안 이루어졌어요, 지금. 아, 서로 잡으려다가 지금 아웃됐습니다. 아, 역풍 안타깝습니다. 반면에 스피드는 지금 기사회생했죠, 지금 다시. 남은 시간 52초. 아직 포기할 단계는 아니죠. 자, 역풍. 역풍 수비고, 자, 스피드 공격. 아, 터치아웃. 아, 마지막에 손 맞고 나갔죠. 자, 역풍 공격. 빨리 해야죠. 볼 받아줘야죠, 지금. 자, 이정훈 수비. 자, 안재영. 자, 역풍 공격. 자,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서 공격해야 됩니다. 무리한 공격하지 말고. 자, 김태우. 안재영 돌파. 자, 파울. 자, 이정훈 선수의 파울입니다.
자, free throw를 얻은 안재영 선수. 자, 스코어는 44대 41 석점차. 자, 스피드는 이제 팀 파울에 걸려있고 아직 팀 파울이 하나도 없는 역풍. 파울 작전을 언제 할지도 역풍이 계산을 해야 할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자, 안재영. 아, 1구 실패. 아, 중요한 자유투인데 이걸 실패하네요.